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찾아온 이유는 좀 경미한 버그가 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발견을 했는데, 에, 흔히 얘기하는 주변 미터라고 그러죠. 일단 주변 분들한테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크게 알려지지 않은 버그인 것 같아요. 일단 어, 극소수만 알고 있는 것 같고 지지디가 인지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거기에는 제가 체크를 안 했는데, 뭐 그 대단한 버그는 아니고요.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알아두시라고. <laughs> 자, 준비물은 아, 지도가 좀 있어야 되고요. 이제 무성한 성소라는 지도를 제가 가져왔는데 이게 고유 지도가 있어야 돼요. 무성한 성소가 이제 액턴의 악몽이라는 고유 지도가 있고요. 여기 가운데 있는 지도는 뭐냐면 이 무성한 성소라는 고유 지도가 타락이 돼서, 그러니까 고유였던 게 레어로 이제 값이 변경된 그런 지도를 이렇게 구별을 하시면은 버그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티어가 같아야 됩니다. 제가 제가 무성한 성소라는 지도를 다섯 개 가지고 있잖아요. 네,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뭐 보관함을 닫았다 열어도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 고유 지도는 집어넣으면 고유 탭으로 날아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레어, 그러니까 지금 이걸 레어 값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보관함에 집어넣는다고 하면은 이 새로운, 그죠? 예, 같은 등급이잖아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제가 집어넣으려고 시도를 하면은 안 들어가죠. 빨간색으로 뜨는 거 보이시죠? 정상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지도는 초록색으로 떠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고, 더 웃긴 거는 이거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 지도 탭 속성 있죠? 강제로 집어넣으면 덮었어요. 아까 다섯 장 있었던 무성한 성소는 어디로 갔을까요? 보이지 않죠? <laughs> 보이지 않고, 어, 이거 나 어디로 갔지? 이거, 이거 보관함 다섯 장 이뤄도 하나고요. 이 집어넣었던 무성한 성소 지도를 다시 빼내도 원래 있었던 다섯 장의 지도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 그럼 내 지도는 어디로 갔느냐? 아, 너무 놀라지 마시고 <laughs> 로딩을 한번 걸으세요. 자, 로딩을 한번 아, 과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지도 탭을 열어보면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십육 티어에 아까 잃어버렸던 무성한 성소 지도가 다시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둘이 다른 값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건데, 근데 이제 하나의 공간을 공유를 하다 보니까 뭔가 오류가 생기는 것 같거든요. 뭐 자세한 메커니즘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집어넣고 나서 제가 한번 로딩을 다시 걸어볼게요. 은신처로 다시 왔거든요. 이쪽으로 가서 십육 티어에 가보면은 뭔가 이상한 지도가 생기지 않았어요? 원래 무성한 성소의 그 <laughs> 마크 모양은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상한 지도가 지금 이쪽에 끼어 들어가가지고, 그죠? 원래 근데 이게 지도가, 이 지도가 어차피 맵을 들어가면 일반적인 무성한 성소하고 다를 건 없어요. 작동은 그렇게 할 것인데 지금 보관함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쪽의 지도들하고 이쪽의 지도들하고 서로 대립해요.
서로 같은 값이라고 인, 인정을 못하고 원래 있던 값을 막 덮어 씌우고, 집어넣었던 지도 위에다가 덮어 씌우면은 원래 있던 지도는 지금은 또 잘 보세요. <laughs> 이게 제멋대로 작동을 하거든요. 제가 이 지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 그 고유에서 레어로 된 성수를 집어넣으면 지금 표시에는 두 개로 돼 있고 이게 다시 네 개로 바뀌고, 좀 되게 이상하죠. 지도가 없다고 뜹니다. 지도가 없다고 뜨, 제가 다시 로딩을 또 걸어볼게요. <laughs> 쭉 날아가서 다시 보관함을 확인을 하면 아까 잃어버렸던 지도가 다시 나타나겠죠? 이렇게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도 탭에서 고유 지도가 있는 거, 그런 고유 지도가 존재하는 특정 지도들 있잖아요. 그런 게 보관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있어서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지도가 탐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지도 탭 속성 활성화해서 집어넣다 보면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거든요. 집어넣어도 이게 확, 확인이 안 돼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걸 이제 제가 방송 초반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좀 많은 분들께 공유가 안 돼 있는 버그고 극히 일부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지지가 인지하고 있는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렇긴 한데 아, 이런 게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이제 지도 좀 확인하시면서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다 하시면은 체크하셔가지고 본인의 잃어버린 지도 잘 찾으시기 <laughs> 바랍니다. 아, 약간 좀 치명적인 버그가 좀 있어가지고 그거 리포트를 좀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중요한 내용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